오늘 칠월 이십삼일 화요일 아침 말씀 묵상 큐티를 합니다. 시편 백삼십오 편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성전에 서 있는 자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라고 합니다. 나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성전된 자이기에 언제나 어디서나 주의 이름을 할렐루야로 찬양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이유는 주님은 선하심으로 행하시는 일마다 모두 선하기 때문이고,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주의 이름이 아름답고 위대하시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죄와 사망 가운데 있던 나를 하나님의 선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택하여 주시고 은혜로 구원을 베풀어 주셨기에 마땅히 선하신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특별한 소유, 히브리어로 세굴라라고 하는 이 단어는 왕이 소유한 귀중한 보물입니다. 하나님은 나를 세상에서 가장 보배로운 자로, 가장 아름다운 소유로 택하셨습니다. 자격 없는 나를 귀중한 보물로 선하게 여겨주시기에 찬양할 때마다 기쁨이 몰려오기에 할렐루야로 선하신 주께 화답하며 오늘도 감사로 살겠습니다.